많이 세다. 예, 예, 너무너무해.
시작!
안녕, 너무너무해.
친구들도 안녕해야지.
친구들도 안녕.
언니 오빠들도.
오빠들도 안녕.
럽러브.
나우나우해.
아, 오늘은 뭘 먹을 거예요?
스위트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. 해볼까요?
자, 연이 고고.
그거.
음. 오, 메롱. <laughs> 메롱.
음.
오, 정말 메롱 같네요. 응? 혓바닥을 낼름낼름. <laughs> 메롱. <laughs> 메롱.
이거 봐봐. 엄마 이것 봐봐. 한 번에 먹어볼게.
오.
엄마가 음 십 초 세.
응. 응. 메롱. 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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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
음.
응? 아!
이렇게 이렇게.
<laughs> 너무 재밌어요?
응, 응, 이거 넣어. 음.
또 메롱. 웩. <laughs> 음.
<laughs> 나 좀 보여줘. 이거 먹을게.
음. 음.
<laughs> 나는 왜 선생님?
친구들도, 친구들도 가까운 젤리 판매점에 가서 꼭 사보도록 하세요. 그럼 친구들 안녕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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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